비록 제가 낚은 거는 한 43cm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한물 때 그래도 감성돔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 수온이 많이 차기 때문에 한두 마리 정도 낚으면 잘 낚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온이 급작스럽게 한 5도 정도 낮아졌기 때문에 감성돔도 조금 주춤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 터졌다. 바닥 걸림이 상당히 심하고요. 오늘 날씨도 그렇고 쉽지 않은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왔다. 감성돔이다. 이제 물이 이제 날물로 바뀌면서 아주 안정적으로 갑니다. 조류가. 오늘은 아주 춥습니다. 이곳은 지금 비진도 노루여라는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제가 최근 며칠 전에 아주 날이 따뜻할 때 사전에 답사를 한번 왔습니다. 답사를 왔을 때는 날도 너무 따뜻했고요. 수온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수온이 17도, 18도를 왔다 갔다 했는데요. 오늘은 13도로 한 5도 정도 가량이 뚝 떨어졌습니다. 바람도 좀 상당히 차게 불고 있고요. 기온 자체가 뚝 떨어짐을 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곳 노루여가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근까지는 대형급, 덩어리급 감성돔이 몇 마리씩 낚이곤 했습니다. 오늘의 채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로드는 경질성이 좀 강한 1호대입니다. 이곳 자체가 뭐 35, 40급 이런 애들이 나오는 게 아니고 45 이상급 덩어리들이 나오기 때문에 다소 좀 강한 로드를 준비했습니다. 릴은 3000번이고요. 원줄은 3호입니다. 목줄은 바로 2호로 들어갑니다. 제가 이곳에서 사전 답사를 할 때 50cm급 감성돔을 만났기 때문에 다소 좀 두껍게 시작을 합니다. 그럼 목줄은 한 4m 정도 되고요. 찌는 3호입니다. 이곳이 낚시하기가 참 재미있는 곳입니다. 한 35m, 40m만 나가면 수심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런데 그 앞쪽으로 조금만 가지고 들어오면 갑자기 뚝 떨어지는 그런 골이 형성된 곳인 것 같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전용 3호 바늘입니다.
근데 오늘 물때가 한물입니다. 제가 원하는 조류가 가준다고 하면 대상어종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항상 그러하듯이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감성돔을 낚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노루여 2번 자리에 답사를 한번 다녀왔습니다. 물때는 좀 강한 물때였지만 조류소통이 엄청 좋았고요. 물이 가다 섰을 때, 이제 날물 때 폭발적인 입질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아유, 한 마리 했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아직 끝날 물입니다. 조류가 아주 미세하지만 좌에서 우로 조류가 살살 밀어줍니다. 지금 금세라도 한 마리가 낚일 것 같습니다. 아, 멋이 건들긴 건든다. 아, 요즘 제가 이곳 비진도에 빠져 삽니다. 아, 대형급 감성돔이 잘 낚이기도 하지만 재미난 포인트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신기할 정도로 미끼가 어떤 날은 옥수수를 잘 먹고 또 어떤 날은 경단을 그렇게 또 잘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끼의 다양성을 좀 추가해서 옥수수 경단하고 번데기 경단 두 가지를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걸 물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미끼의 좀 다양성을 가지고 옥수수만 고집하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수온이 많이 차기 때문에 마리수의 감성돔보다는 대형급 50cm급 감성돔 한두 마리 정도 낚으면 잘 낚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그동안에는 옥수수 미끼를 거의 뭐 주력 미끼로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최근에 이제 경단 미끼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후각이 좀 뛰어난 감성돔들이 경단 미끼의 향을 맡고 더 조금 반응을 잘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 왼종일 옥수수 미끼를 쓰다가 경단을 한두 번 던져봤는데 신기할 정도로 그럴 때마다 감성돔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물이 조금 탁해졌을 때 후각적인 효과가 좀 더 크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해가 정면에 뜨고 있습니다. 찌가 저것만 들어가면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 하지만 해가 조금만 우측으로 좀 누워주면 이 날물이 조금만 이어진다고 하면 감성돔이 곧 낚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날이 엄청 춥습니다. 손가락도 땡땡 얼었고 입도 얼었습니다 지금. 어이구. 오늘의 첫 번째 잡어가 올라왔습니다. 미끼 도둑놈 말쥐치입니다. 말쥐치. 아, 도둑놈이 있습니다. 도둑놈, 미끼 도둑놈. 다 터졌다. 채비 손실이 상당히 있습니다. 지금 물이 발 앞으로 받치면서 제 채비도 다 발 앞으로 지금 들어오는 조류입니다. 바닥 걸림이 상당히 심하고요. 지금 뭐 채비만 한 4번째 하고 있습니다. 물이 좌에서 우로 살 올라가는 조류가 이곳은 상당히 좋은데 아직 그 조류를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날씨도 그렇고 쉽지 않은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실은 또 감기가 좀 걸려 가지고 몸 상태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제 간조입니다. 이제 물은 다 빠졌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초들물이 시작될 텐데 물돌이가 되기 전에 이제 들물이 올라갑니다. 이제 들물이 올라가면서 지류가 본류를 타고 올라가는데 그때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확률이 높은 타이밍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원하는 조류가 가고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곧 이제 들물이 받치고 이제 날물 지류가 들물로 올라가면서 그 들물과 날물이 합수되는 지점에서 한두 마리 감성돔이 낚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찌고기다, 찌고기. 아까 놔준 놈이 또 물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들물입니다. 원하는 조류가 가고 있지 않아서 자꾸 발 앞으로 받칩니다. 벌써 지금 목줄을 두 통이나 해 먹었고요. 바늘은 한 10개 이상 해 먹었습니다. 이 물이 조금만 바뀌면 충분히 감성돔이 입질을 해줄 텐데 조금 물이 안 맞습니다. 지금 저기 바깥쪽에 보이는 부표 쪽으로 물이 뻗으면 제가 이곳에서 감성돔 입질을 몇 번 받았었거든요. 또 50cm가 넘는 그런 감성돔도 낚아내기도 했고 아쉽습니다. 중들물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조류가 마음에 들지 않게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바깥쪽으로 뻗든지 아니면 한 30분 정도 물이 죽어준다고 하면 분명히 감성돔이 입질을 할 거는 같은데 지금 물이 너무 마음에 안 들게 갑니다. 지금. 제가 처음에 이제 답사 갔을 때는 날물이 강했기 때문에 날물이 본류가 지나가면 당연히 지류가 생깁니다. 저는 지류권에서 낚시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 판단 미스입니다. 물이 강하면 당연히 지류가 생기는데 저는 물이 약하니까 당연히 그런 자연스러운 조류가 형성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생각처럼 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물돌이 때 잠시 물이 멈췄을 때 확실히 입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믿음이 가지 않을 때 수심 체크를 해봅니다. 제 채비에 믿음이 조금이라도 떨어진다고 하면 꼭 찍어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노루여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상당히 들쭉날쭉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낚시하기에 따라 수심층이 조금 달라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6m 선으로 이제 낚시를 하는데요. 바늘까지의 수심이 16m입니다. 근데 실제로 낚시하시는 분들이 14m 정도에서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찍어봐도 한 15m, 16m까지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찍어본 낚시를 하기 때문에 평균 데이터는 없습니다. 노루여가 그래서 재밌는 곳입니다. 누구나 와서 감성돔을 낚을 수는 있지만 감성돔이 낚이는 수심층이 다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16m권에서 제일 많이 받았고요. 또 우측으로 올라갈 때는 상당히 낮아집니다. 또 여도 상당히 많이 발달되어 있고 우측으로 올라갈 때는 12m 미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수심 체크를 하지 않았다고 하면 아마 이번 한 마리 그 감성돔도 못 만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왔다 왔다. 잡아다 잡아. 왔다. 잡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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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다 왔다 왔다. 감성돔이다. 아, 근데 작다. 작아 작아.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가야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40, 한 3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이 이제 날물로 바뀌면서 아주 안정적으로 갑니다. 조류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목줄에 상층에 이제 돌에 바로 밑에 찌의 잔존부력을 죽이기 위해서 한 B에서 2B 정도 봉돌을 달았습니다. 목줄에는 밑에는 아무것도 달지 않았습니다. 바닥 걸림이 심한 곳은 거의 봉돌을 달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중찌가 좀 더 밑으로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바닥권을 그나마 조금 훑어야 되기 때문에 바닥을 조금 끌고 간다는 생각으로 낚시를 하다 보면 당연히 바닥 걸림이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그 봉돌을 달고 안 달고 차이는 바닥 걸림이 10번 걸린다고 하면 무봉돌은 한 두세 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원활한 조류가 간다고 하면 거의 바닥 걸림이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오는 조류는 만약에 봉돌을 달았다고 하면 몇 메타 가지도 않고 바로 아마 바닥 걸림이 생겼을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닥 낚시를 할 때 거의 봉돌을 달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심은 조금 더 줍니다. 자, 입질 옵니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잡어다 잡어. 아, 이게 네가 나올 타이밍이 아니다. 야, 옆에 한 마리 왔습니다. 야, 옆에 조사님이 감성돔 한 마리를 받았습니다. 사이즈가 제법 큰 것 같습니다. 와, 크다 커. 크다. 감시 맞아. 아따 좋다.
옆에 조사님께서 이제 날물이 진행되고 50cm가 넘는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았습니다. 이제 오후에 오전보다는 오후물이 아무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야, 감성돔 엄청 크네요. 축하합니다. 바닥 걸림은 언제나 많이 생기는 거고요. 목줄, 채비 손실은 언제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찌를 몇 개 해먹고 목줄을 10번을 터뜨리더라도 대형급 감성돔 한 마리를 낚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진도권은 바닥 걸림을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항상 바닥도 걸어보고 그리고 또 흘려보고, 제가 봤을 때 대체적으로 조금 깊은 수심에 대형급 감성돔들이 많이 움직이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잡아요, 잡아. 지치, 지치. 지치, 지치. 비록 한 마리의 감성돔을 만났지만요, 옆에 조사님께서 50이 넘어가는 그런 감성돔을 만났고요. 시간이 난다고 하면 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진도 같은 경우에는 새물 이상부터 이제 물이 살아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거의 전 지역에서 2마리, 3마리씩 대형급 감성돔을 낚으시기도 하고 또 많이 터트리기도 합니다. 비진도는 지금 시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본격적인 시즌인 것 같습니다. 엄청 크네.